계란은 완전식품이면서 완벽한 영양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건강한 몸의 조건이 어떤 거냐고 할 때 몸속의 영양균형과 보디 밸런스라고 한다면 이런 균형을 유지시키는 데에는 계란만한 음식이 없죠. 계란 예찬론자들은 완전한 몸을 원한다면 영양제 대신 계란을 먹는 것이 낫다고 말합니다. 계란이 얼마나 좋길래 이렇게 말할까요? 또 남자가 바뀐다는 표현은 왜 할까요? 당연히 여성들에게도 매우 좋은 음식이지만 특히 남성들에게 더 좋은 이유가 있겠죠. 네, 계란의 대표적인 효능을 알아봅시다. 첫째, 천연 피로 예방제. 몸속 피로 물질을 해독하는 주요 기관은 간입니다. 간의 해독작용을 돕는 주요 성분은 메티오닌이죠. 체내에서 쉽게 합성되지 않는 이 메티오닌 성분은 동물성 단백질에 많아서 곡류를 주식으로 하는 우리나라 사람들에게는 결핍되기 쉽습니다. 그런데 계란에 바로 이 메티오닌 성분이 풍부한 겁니다. 메티오닌은 해독작용 외에도 피로회복과 항암 효과, 혈압 강화 효과도 갖추고 있죠. 계란의 여러 성분들은 조리법에 따라서 쉽게 파괴되지 않으니까 어떻게 먹어도 됩니다. 하루 적정 섭취 권장량은 성인 기준으로 2알에서 3알이라고 하는군요. 둘째, 노화를 막는 필수 지방산. 노화의 시작은 피부에서 시작됩니다. 동안 피부를 원한다면 달걀을 꾸준히 섭취하세요. 피부 노화를 막고 저항력을 높이는 대표적인 영양 성분으로는 필수 지방산이 있는데요. 필수 지방산은 체내에서 합성되지 않거나 합성돼도 그 양이 적어서 음식을 통해 꾸준히 섭취해야 합니다. 그런데 바로 계란이 필수 지방산이 풍부한 대표 식품인 거죠. 필수 지방산과 함께 피부 저항력을 높이는 대표 영양 성분으로 레시틴을 꼽을 수 있는데요. 인지질 성분인 레시틴은 노른자의 70% 이상을 차지하고 있어서 피부를 위해서는 반드시 섭취해야 합니다. 셋째, 정력을 키우는 콜레스테롤. 정력에 좋다는 음식을 마다하지 않는 남자라면 계란 섭취는 필수입니다. 계란에 풍부한 콜레스테롤은 성호르몬과 관계가 있는 담즙산의 주요 성분이기 때문이죠. 성호르몬이 부족하면 정력 감퇴와 함께 정서적으로는 우울증을 유발할 수 있는데요. 계란을 충분히 먹으면 정력을 유지하고 정서적으로 안정되는 효능이 있습니다. 정력을 단순히 성기능이나 성적 능력으로만 생각하실 일은 아니고요. 갱년기 여성이 여성 호르몬이 부족하면서 밸런스가 깨지듯이 갱년기 남성들도 남성 호르몬이 부족해지면서 여러 밸런스가 깨지기 때문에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 계란을 자주 먹으면 좋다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당연히 성기능에도 도움이 되는 거고요.
다만 고혈압이나 고지혈증, 뇌졸중 같은 순환기계 질병을 앓고 있는 사람은 계란을 먹을 때 콜레스테롤에 신경을 써야 하는데요. 계란 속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려면 들기름을 첨가해서 먹는 것이 좋습니다. 들기름 속의 리놀렌산이 콜레스테롤의 체내 축적을 억제해주기 때문이죠. 넷째, 시력을 지키는 계란 노른자. 미국 갤버스턴 텍사스 주립대학교 안과 연구팀은 계란 노른자를 많이 먹으면 늙어서 실명할 위험이 줄어든다고 하는 연구 결과를 발표했는데요. 노른자에는 루테인과 제아잔틴이라고 하는 시력 보호 물질이 많이 들어있기 때문이죠. 이 노른자 속 시력 보호 물질은 녹색 채소보다 6배나 많이 들어있습니다. 네, 오늘은 완전 식품이라고 할 수 있는 계란의 효능을 알아봤는데요. 다이어트 등의 이유로 계란에서 노른자를 빼놓고 먹기도 하잖아요. 그런데 계란 흰자는 단백질과 수분으로만 구성되어 있어서 단백질을 섭취하는 효과는 볼 수 있지만 계란을 통해서 좋은 영양분을 얻는 건 포기하는 셈이 됩니다. 그러니 근육질 몸매를 만드는 경우 외에는 좋은 영양소가 풍부하게 들어있는 노른자를 빼지 말고 함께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